존경하는 부산진구 시민 여러분, 장강식 의장님, 동료원 여러분, 서은수 구청장님을 비롯한 공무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부암 1동, 부암 3동 한갑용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오늘 부암 3동 소재 협성 피닉스타운 아파트 앞마당을 가로질러 건설하려고 하는 신설 예정도로의 문제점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국토교통부에서 발간한 도로의 설계 기준을 보면 도로의 주요 기능은 자동차, 보행자, 자전거 등이 서로 간의 이동에 대한 안전과 편리함을 위한 것이고, 도로의 설계는 이러한 것들을 보장받을 수 있도록 설계하여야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도로를 계획하거나 설계할 때에는 예측된 교통량에 맞추어 도로를 적절하게 유지관리함으로써 도로의 기능이 원활하게 유지될 수 있도록 하여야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곳의 신설 예정 도로는 이러한 기준과 주변의 교통 환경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재개발 조합 측의 편의성만 고려한 참으로 어처구니 없는 도로의 개설이라 생각합니다. 이 도로가 개설되면 협성아파트, 솔렘아파트, 삼정그린코아 아파트 외 많은 차량들이 출퇴근 시간에 이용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협성아파트 앞마당에서 차량 대란 사태가 일어날 것입니다. 충분히 예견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를 외면한 채 현재의 계획을 고집한다면 이후 발생되는 모든 사태의 책임을 반드시 져야 합니다. 문제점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첫째로 이곳은 아파트의 각 동의 차량 진출 출입로 네 곳과 맞닿아 있고, 이곳에 사는 주민들은 현실적으로 아파트 단지 내 도로라고 생각하고 여지껏 살아왔습니다. 또 이곳은 가야 홈플러스로 가는 8번 마을버스의 해차로이기도 하고 고등학교 학생들의 통학 차량, 학원 차량이 정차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바로 위에 유치원이 있어 어린이 보호구역으로 표시된 도로이기도 합니다. 지금도 출퇴근 시간이 되면 아파트 주민들은 안전운전, 안전보행을 하고 있는데, 만약 현재 계획도로 도로가 개설되면 차량 진입 시 도로와 인도의 구분도 없어져 극심한 차량 정체와 인명사고도 우려됩니다. 둘째로 현재의 안은 도로의 굴곡부가 완만하지 않고 급경사로 되어 있어 야간 회전주행 시 안전사고 위험이 있습니다.
셋째로 이 도로는 경사도로 인해 겨울에 살얼음이 생기거나 눈이 오면 차량 통행이 불가능한 도로입니다. 이를 개선하고자 수년 전 도로 밑면에 열선을 깔아 살얼음을 녹이는 snow melting 시스템을 설치하겠다는 것이 당시 이 지역 시의원께서 내건 선거 공약이기도 합니다. 경사도 높은 곳까지 도로를 끌어올려 인근 솔내음 삼정그린코아 입주민까지 겨울에 똑같은 고통을 겪게 하려고 하는지 도대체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서은수 구청장님을 비롯한 관계 부서장 여러분, 본 의원이 여러 차례 현장 조사를 해보고 이쪽 입장 저쪽 입장을 모두 다 생각해보고 또 생각해보아도 현재 계획안은 이곳에서 20년 가까이 살고 있는 이 지역 주민의 안전과 불편을 무시한 채 새로 조성될 재개발 아파트에 의한 재개발 아파트를 위한 탁상 행정의 결과물이라고 결론 내렸습니다. 이곳 주민들은 기존 도로를 이용하여 연결하는 A 방안이나 아파트 101동의 차량 및 보행자 진출입로 아래에서 완만하게 이어지는 B안을 요구합니다. 주민의 공청회 한번 거치지 않고 설계되고 시공하려는 문제가 많은 이 도로를 관계부서 부서장님들은 꼭 현장 방문하셔서 무엇이 문제인지 점검하셔서 현실적이고 합리적인 해결 방안을 제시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그리하여 현재 살고 있는 아파트 주민들이 이 문제로 인해 행정불신의 갈등이 심화되어 사태가 악화되지 않도록 해 주실 것을 거듭 당부드립니다. 시민 주권, 사람 중심의 도로가 개설되기를 당부드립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